자, 어, 하반기 학습 전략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반기를 지나서 일월 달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이제 유월 달이 넘어서고 앞으로 이제 칠, 팔, 구, 십, 십일월 하반기가 남아 있는데, 음, 상반기 때는 사실은 가장 기초적인, 음, 한문 지식을 비롯해서, 기초적 지식이라는 것은 한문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그 다음에 한문학사를 비롯해서 그런 지식을 바탕하에 한문에 대한, 아, 번역 능력, 해독 능력을 키워가는 것이 주안점이다라고 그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많은 작품을 통해서, 어, 한문을, 문장을 보고 그것을 해석해낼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가장 중요한, 어, 그 주안점이었다면, 나머지 그럼 하반기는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까? 하반기는 세 가지로 보면 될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지금까지 해왔던 것에 대한, 즉 그 해석 능력을 키우는 것은 계속 마지막 시험 보기 한두 주까지는 계속 이어나가야 될 거예요. 거기에다가 이제 뭐가 필요하느냐 하면은 이 복습의 단계가 필요해요. 그게 무슨 이야기냐면은 그때 제가 상반기 때 그 작품을 보고 음, 이건 한 번만 봐도 될 것이다. 아니면 다시 한번 봐야 이해가 되겠다 라고 하는 것을 표시를 하라고 그랬어요. 작품에다가. 그래서 지금까지 본 것을 뭘 해야 되느냐면 이제 반복 복습해서 그때 한 번 본 것을 두 번 볼 때는 시간이 절반으로 줄어들어요. 그래서 본인이 본 것에 대한 복습의 과정. 자, 그리고 이런 과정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마지막, 사실은 자, 마지막 우리가 가는, 아, 최종 목표는 문제풀이니까 이런 능력을 가지고 어떻게 문제풀이를 제대로 해낼 수 있을 것인가. 이 세 단계가 이제 하반기에, 어, 학습 가장 중요한 세 가지 키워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상반기 때 여러분들이 아마 나름 계획을 가지고 월별로 또 주별로 또는 심지어 날별로 계획을, 커리큘럼을 쭉 짰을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 하반기로 넘어갈 때 본인이 지금까지 그 커리큘럼을 나름 작성을 해서 아마 공부를 하고 있을 텐데 대체적으로는 그 커리큘럼대로 다 따라가기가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이제 물론 사람에 따라 다를 수 있겠지만 본인이 짜놓은 그 계획대로 십일월 달까지 계속 진행이 된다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근데 아마 많은 그 우리 그 준비생들이 본인의 계획은 조금 많이 세웠는데 실질적으로 아마 그 이루어가는 과정이 그 진도만큼 다 따라가지는 못할 거예요. 자, 이쯤에서 다시 한번 그 본인의 커리큘럼을 다시 재수정할 필요가 있어요. 무슨 이야기냐 하면 본인이 세워놓은 과정이 있는데 그 과정을 계속 하나부터 열까지 완성해서 어, 가려고 한다면 아마 십일월 달에 가면은 계획했던 걸 다 못 보고 들어갈 거예요. 그 말은 무슨 이야기냐면 지금까지 계획을 했지만 이루어내지 못한 것은 과감하게 제껴두고, 자, 십일월, 그 유월 달, 칠월 달, 팔월 달, 구월 달, 십이월 달까지 세워놓았던 그 계획을 다시 한번 정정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지금까지 커리큘럼을 세워서 잘 실천해 가고 있는 분들은 아무 문제가 없고, 본인이 세운 계획에 차질이 생겼다. 그러면 다시 한번 지금의 시점에서 제, 어, 커리큘럼을 본인 스스로 다시 한 번 더 짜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반기에 맞추어서 조금 전에 이제 해놓았던 이 계획을 본인이 잘 금방 이야기했던 것처럼 요 계획대로, 어, 다시 한번 구성을 해, 해 달라는 것이 지금 첫 번째 여러분들한테 바라는 것이고, 두 번째, 하반기에 그럼 학습은 구체적으로 뭐가 좀 더 집중이 돼야 되느냐. 아까 말씀드렸던 가장 중요한 것은 마지막 문제풀이고, 그 전에 이제, 어, 구체적으로 조금씩 이야기하자면은, 예를 들자면 아마도, 어, 한문과 교육과정에 대한 그 공부들을, 어, 하반기로 미뤄뒀을 거예요. 시험치기 아마 한두 달 정도. 그런데 한두 달 정도에 뭐 해도 늦은 건 아닌데 그렇게 하면은 조금 조급해져요. 우리가 모의고사도 두 달 전에 시작이 되고 선행 모의고사도 지금 시행하고 있는데 다음 달부터는 아, 선행 모의고사의 그 교육과정의 문제가 완벽하게 다 이제 적용이 돼야 되니까 연습을 해보기 위해서 지금부터 한문과 교육과정에 나와 있는 그 성취 기준부터 시작해서 교수학습 방법, 평가 기준 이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점검해서 그 완성을 해 나가야 되는 그런 시점이 되었고, 이건 이제 교육과정에 대한 이야기고, 한문에 있어서는 아마도 준비하고 있는 그 본인의 그 과정이 있을 텐데 가장 집중적으로는 산문을 좀 많이 읽으셔야 되고, 그 산문 이외에 만약에 조금 더 욕심을 낸다면은 어, 한시, 한시, 그리고 또 한시에서도 조금 더 욕심을 낸다면은 시화, 거기에서 조금 더 욕심이 난다면은 소설, 자, 거기서 조금 더, 어, 발을 들여놓는다면 고문진보까지. 자, 그러면 이걸 다 할 수 있느냐? 물론 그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본인이 정해놓은 커리큘럼에 의해서 진행이 돼야 되겠죠. 그 커리큘럼도 일 년 차냐, 이 년 차냐, 삼 년 차냐, 그것이 다 달라질 수 있겠지만은 똑같은 방식으로 적용할 수는 없어요. 아무튼 개인에 맞추어서 커리큘럼 준비하되 가장 중요한 것은 어, 그 번역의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글들을 봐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이니까 가장 기본적으로 산문을 많이 볼 수 있으면 좋은 것이고, 그 위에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그런 단계별로, 어, 작품 수를 많이 늘려가는 것이 일 차적인 것이고, 두 번째는 아까 이야기했듯이 기존에 아마 많이 본 작품들이 있을 거예요. 그 작품들이 한 번만 보고 이해가 된다면 우리가 한글처럼 두 번 안 봐도 되는데, 아마 여러분들 한 번 본 작품이 기억나는 경우도 있겠지만 거의 대부분 새로 백문으로 보면은 아마도 생소하게 느껴질 경우가 대부분일 경우에요. 대부분일 거예요. 그래서 근데 아, 묘하게도 두 번째 보면은 첫 번째 봤던 것의 일부분은 기억이 나고 흐름도 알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단축되기도 해요. 그래서 복습을 꼭 해서 기존에 봤던 작품들에 대한 인식, 그리고 기존의 작품들 속에서 단어나 어휘 구사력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다양한, 어, 어휘력을 키워나가고, 자, 그런 과정 속에서 이제 칠월달, 팔월달에 지나가고 나서 구, 십, 십일월달 정도 되면은 가장 중요한 문제풀이에 집중을 하셔야 된다. 근데 문제풀이는 지금까지는 아마 강독을 해오면서 강독 중심의, 강독 중심이라는 건 내용 파악 중심의 글을 보았다면 그 칠, 팔, 구월, 구, 십, 십일월, 십일월부터는 이제 강독 중심이 아니라 철저하게 문제풀이 중심으로 전환을 하셔야 돼요. 그 말은 뭐냐 하면은 어, 본인 스스로가 어떠한 지문을 가지고 그전에는 해석을 하고 의미를 파악하는 데 중점을 뒀다면 써보는 데 중점을 두셔야 돼요. 그러니까 본인이 생각하고 기억을 해서 그것을 답으로 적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어, 답안지에다가 그 답안을 작성하는 것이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쉽게 작성이 안 돼요. 손으로 써보는 것이. 그래서 한자도 생소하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고사성어부터 시작해서 간단한 어휘들, 세 자짜리, 네 자짜리들, 이런 어휘들도 좀 쓰면서 실제로 어, 문학 작품 속에서도 한 지문을 읽고 그 지문 속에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답을 직접 써보는 그런 훈련을 해 보셔야 되고, 이제 문제는 그런 훈련 자체가 맞는지 올바르게 지금 하고 있는지에 대한 검증을 해 보셔야 되는데, 그 검증이 어, 가장 좋은 방법은 저하고 어, 어떤 그 컨택을 해서 피드백을 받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데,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은 모의고사 때 두 달 전에 우리가 구월, 그러니까 시월, 십일월 달, 구월 말인가요? 그때부터 시작이 되는 팔 회에 걸쳐서 이루어지는 모의고사를 하면서 그 쓰는 요령을 통해서 설령 잘 모르더라도 답을 어떻게든 표현해낼 수 있는 능력을 만들어내셔야 돼요. 어, 지도하다 보면 이런 경우가 있어요. 정말 한문은 해석을, 해독 능력은 뛰어난데 그렇게 뛰어나지 못한 친구에 비해서 시험을 막상 치고 나면은 점수가 낮아서 어, 떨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 이유는 물론 이제 실수를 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답안 쓰는 요령 때문에 그래. 어, 결국은 여러분들의 답안지를 보고 채점자들이 평가를 하는 것이지, 여러분들의 실제 생활의 어, 모습들을 보고 그 채점자가 평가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답안지에 담겨 있는 내용을 보고, 아, 이 친구는 이 내용을 파악하고 있고 파악한 내용 속에서 이러이러한 부분에 약간 오류가 있구나, 이런 부분들은 이해를 못했구나, 그래서 키워드를 통해서 이러이러한 점수가 나오겠다라고 평가를 하는 것이지, 알고는 있는데, 나는 알고 있는데 답안지에 아주 간략하게 또는 나만의 어떤 표현 방법으로 답안을 작성했다. 근데 막상 평가자가 볼 때는 어, 이 친구 정확하게 잘 알지 못하고 대략적인 어떤 내용만 쓴 것 같은데 라고 인식을 하게 된다면은 물론 음, 정확하게 어휘 개념으로 답을 평가한다면은 어, 점수가 뭐 정확하게 나오겠지만 사람이 판단하고 그 사람이 판단하는 능력 속에 서술형이기 때문에 때로는 그 답안의 작성 요령도 굉장히 중요할 수가 있다. 그래서 마지막에 여러분들이 집중을 해야 될 것은 문제풀이 능력과 그 풀이 능력을 통해서 답안을 작성할 수 있는 그 능력, 이것을 잘 배양해서, 잘 배양해야 아마 올해 열심히 공부한 어, 그 결과물들을 잘 도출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하반기 학습 전략은 지금까지 해온 본인의 그 방법대로 일단 본인이 많은 작품들을 통해서 강독을 해 나가셔야 되고, 계속적으로 지금까지 해온 작품들을 복습을 통해서 다시 재확인을 해야 될 것이고, 마지막으로 그런 과정을 통해서 문제풀이 능력을 최대한 끌어올려야 된다. 이것이 하반기 학습 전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학습 전략 하반기 잘 짜셔서 올해 좋은 결과물들 만들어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